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플젠과 인터밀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이 위의 플젠입니다. 체코리그 상위 전력으로 현재 리그 이 위에 올라 있습니다. 최근 리그 다섯 경기 전승으로 십 득점 삼 실점으로 리그 내에서는 막강한 공격력과 견고한 수비로 뛰어난 공수 밸런스를 자랑하는데, 하지만 지난 바르셀로나와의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 유럽 대항전에서는 통하지 않는 낮은 경쟁력을 가진 전력임을 스스로 증명했습니다. 세리에 A 오 위의 인터밀란입니다. 최근 리그 다섯 경기 삼 승 이 패로 무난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라치오와 에이씨밀란에게 당한 패배가 컸는데 상위 전력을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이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난 바이에른 뮌헨과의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도 패하면서 챔피언스리그에서도 상위 전력을 상대로 전혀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이지 못하는 상황이죠. 홈 이점을 가져가지만 이번 조에서 최약체로 평가받는 플젠입니다. 지난 바르셀로나와의 경기에서도 멀티 실점을 허용하며 패배한 것처럼 전술적으로도 상성이 맞지 않는 인터밀란을 상대로 힘든 경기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후반 수비 불안을 보이는 인터밀란을 상대로 후반 뒷심이 좋은 플젠이 적어도 한 골 정도의 득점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경기는 인터밀란의 승과 이 점 오 오버를 추천합니다. 다음은 스포르팅과 토트넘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메이라리가 이 위의 스포르팅입니다. 최근 다섯 경기 삼 승 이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연패 뒤에 올린 삼 연승이라 현재 분위기가 좋은 상태인데 삼 연승을 하면서 구 득점 무실점으로 공수에 걸쳐 최고의 폼을 보여주고 있죠. 이 중 한 경기는 프랑크푸르트와의 챔피언스리그 경기였습니다. 토트넘의 빠른 템포의 공격과 역습 전개에 고전할 것으로 보이고요. 좌우 풀백 산토스와 S가 이호가 빌드업 상황에서 높은 위치까지 올라가 측면 공격에 가담하면서 뒷공간을 노출하는 약점을 보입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삼 위의 토트넘입니다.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일 무로 최상의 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그에서도 여섯 경기 사 승 이 무로 좋은 흐름과 함께 리그 삼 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특히 홈에서 직전 마르세유와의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챔피언스리그에서도 리그의 분위기를 계속 이어가는 중입니다. 최근 좋은 공격력을 보여주는 스포르팅을 상대하지만 클린시트를 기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리그 경기가 미뤄지면서 체력적으로 충분한 상태에서 경기를 치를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죠. 주력 수비수와 그 공백을 메워줄 다른 수비 자원까지 모두 부상으로 이탈한 스포르팅 입장에서는 수비 조직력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측면 뒷공간을 내주거나 후반 체력 저하로 후반 실점을 내주는 경우가 많은 확실한 약점도 노출하고 있죠. 이번 경기 토트넘을 상대로 클린시트를 달성하긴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토트넘은 리그 경기 연기로 체력적 우위와 최근 좋은 공수 밸런스를 선보이는 만큼 지난 마르세유와의 경기처럼 실점 없이 승리를 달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경기 한 골에서 두 골 차로 토트넘의 승과 이 점 오 언더 접근이 합리적이겠습니다. 다음은 리버풀과 아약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버풀은 리그 머지사이드 더비에서 무승부에 그쳤을 뿐 아니라 챔스 조별 예선 첫 경기에서는 나폴리에 패했습니다. 시즌 초반 맨유전 패배를 비롯해 부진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승격팀인 본머스 상대로 구 대 영 대승을 따는 기세가 이어지지 못했기에 이번 홈경기를 통해 반등을 노려야 합니다. 지난 리그 경기가 국왕의 서거로 인해 취소됐기에 로테이션을 돌리지 않고 주전 선수들이 모두 출전할 것입니다.
아약스는 선발 출전한 네 명의 선수가 골을 기록하며 스코틀랜드 강호인 레인저스를 대파했습니다. 상대가 에레디비지의 라이벌인 호벤을 플레이오프에서 탈락시키며 올라온 팀이었는데 전력의 우위를 확실하게 보여줬죠. 쿠두스와 테일러 등이 이번 시즌 새롭게 주전으로 나섰는데 팀을 떠난 선수들의 공백을 잘 메워주고 있고 블린트의 수비라인 리드도 안정적입니다. 아약스는 원정에서 조 최강이라 평가받는 리버풀 상대로 무리해서 경기를 운영하지 않을 것입니다. 역습을 이끌 베르바인 정도를 제외한 선수들이 자리를 지키며 경기를 운영할 것입니다. 그러나 반드시 승리가 필요한 리버풀의 집중력에 승부를 가를 것이고요. 수비적으로 나설 아약스를 공략할 디아즈와 살라, 누네스 등 전방 공격진이 있고 파비뉴와 아르투르 등이 중원에서 전방으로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리버풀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레버쿠젠과 에이티 마드리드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버쿠젠은 첫 경기에서 불의에 패했습니다. 조 최하위가 유력한 팀을 첫 경기에서 만났는데 전혀 인상적인 경기력을 보이지 못하며 패했죠. 리그에서도 시즌 초반 하위권에 처져 있는데 좀처럼 경기력이 올라오지 않고 있습니다. 아틀레티코는 첫 경기부터 혈투 끝에 포르투를 제압했습니다. 후반 인저리 타임이 십이 분까지 가는 대혈전이었는데 그리즈만의 결승골이 터졌죠. 지난 시즌 맨시티에 패하며 탈락했기에 이번 시즌에는 더 높은 곳을 바라보는데 출발이 좋습니다. 최근 경기력상으로는 아틀레티코가 압도하는 게 사실이지만 챔스에서 홈 어드밴티지를 무시할 순 없습니다. 또 안드리히와 팔라시오스 등 피지컬이 좋고 압박에 능한 볼란치를 가동할 레버쿠젠이기에 아틀레티코에게 쉽게 주도권을 내주지 않을 것입니다. 두 팀이 접전을 펼치며 승점을 나눠 가질 경기이고요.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